이어서 이번 시간도 부부궁합 준비했습니다.
네. 어, 우선적으로 이 두 분의 궁합으로, 궁합으로 봐달라고 했잖아요. 이 두 분의 궁합으로 살아간다고 했을 때는 많이 부딪힌다. 작은 의견에도 충돌이 생기고, 만약에 이 남자가 이 여자한테 다가가려고 한다던가 이 여자가 남자한테 다가가려고 한다고 하면 한 명은 다가가면 한 명은 도망가게 돼 있고, 또 반대로 한 명이 또 다가가려고 하면 한 명이 또 도망가려고 한다. 자석으로 따지면 N극과 N극이라는 거지. 그래서 서로 간에 자꾸 밀어내는, 그러다 보니까 충돌이 생기는, 가다가 작은 의견에도 시끄러워지는, 그래서 서로 간에 상처되는 말을, 비수가 꽂히는 말을 할 수 있는, 그래서 금이 갈 수 있는 궁합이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우선적으로 이 남자 같은 경우에는요, 어, 성이 뭐예요?
정씨예요.
정씨예요. 여자는요?
명씨예요.
이 정씨에도 나릇한 내대주는요, 사실은 파국에, 타국에 문이 열리는 자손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우리나라에 있어요?
예.
우리나라에서 살아간다고 했을 때는요, 내가 이동 변화가 많이 들어온다. 그렇지만 타국에서 살아야 된다는 사주팔자, 내가 해외를 왕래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사주팔자, 한 곳에 내가 정착을 하지 못하는 사주팔자가 있다. 그러다 보니까 타국에 나갔을 때는 내가 이름이 날리고 명예가 올라가고, 근데 우리나라에서 살아간다고 하실 적에는 뭔가 이름이나 명예나 올리지 못하는 그런 사주팔자.
아, 신기한 게 국적이 또 다른 국적이 있어요.
아, 그러면은 우리나라 사람 아니에요?
우리나라에서 태어난 사람 아니에요.
부모님은?
부모님 중에 우리나라 사람이 있죠.
어, 우선적으로 그렇게 뭔가 타국에, 파국에 뭔가 이렇게 연인, 인연줄이 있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해외를 살아, 어, 해외를, 해외에서 살아가야 될 때에는 내가 이름이 나고 명예가 나고, 그랬을 때 내가 하는 일도 승승장구할 수 있는 사주팔자가 지니고 있다. 근데 이 분, 남자분이 뭐가 있냐면은요, 조금 참을성이 없다. 남자로서 참을성이 없고 욱하는 게 있다 보니까 내가 말을 할 때도 뭐를 할 때도 내가 예민하게 굴고 뭔가 가슴에 비속 꽂는 말을 잘할 수 있는 사주, 어, 남자의 성향이 있어요. 그리고 뭔가 좀 쉽게 말하면 성질도 고약하다. 뭔가 차, 좀 나는 이 남자분을 보면은요, 뭐를 말하고 싶으면요, 가슴에 참을 인자 세 개를 새겨라. 그 정도로 조금 욱하고 참을성이 없다. 내가 참을 수, 어, 참을 인자를 세 개를 이렇게 새긴다고 하면은요, 내가 가다가도 뭔가 잘 되는 게 더 많을 것 같은 사람 중에 하나다. 근데 궁합으로 봤을 때는요, 이 여자분 명씨에도 아내한테 이 기주도 그렇고 정씨에도 그렇고 서로 간에 많이 부딪힐 수 있는 사람이다. 근데 한 궁에서 살아간다고 했을 때는 내가 정착을 하지 못하고 이 남자가 뭔가 떠돌아다녀야 된다든지, 하여튼 이 남자가 타국에 나가서 살아야 된다든지, 그렇게 뭔가 한국의 정, 한 궁에 정착을 하지 못하는 부부의 궁합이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올해 있잖아요. 올해에는요, 어, 좀 공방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떨어져서 살아야 된다든지, 아니면 조금 부부간에 다툼이 생긴다든지 의견 충돌이 생긴다든지 이런 게 조금 있고요. 올해는 이 정씨에도 이 남자분은요, 이동이 생겨요. 뭔가 변화, 이동, 내가 뭔가 움직일 일이 생긴다라고 나오고요. 좀 올해는 그렇지만 사람으로 인해서 이동을 했을 때 좀, 음, 잘 하셔야 되겠다. 왜 그러면 그 이동이, 이동을 함으로써 내가 정착이 안 되고 또 이동이 들어올 수 있는, 오는 시기가 될 수가 있다. 근데 올해는 이동이나 이런 게 조금 변화가 생기는 시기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어, 이 여자는요, 하, 근데 둘이 똑같아.
예.
둘이. 왜 그러면 한 여자가 참으려고 하면 이 남자가 자꾸 들쑤셔 놓고, 이 남자가 참으려고 하면 이 여자가 뭔가 자꾸 들쑤셔 놓고, 그래서 이 여자가 참다 참다 터지는 성격.
네. 좀 미래를 좀 예견을 해본다면 이 두 사람의 어떤 부부로서 좀 이 끝까지 갈 수 없는 궁합인가요?
음. 음. 여기 자식 있잖아요.
있어요.
있죠. 자식 때문에 사실 참는 거예요, 지금도. 서로 간의 이별수는 그 전에 내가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 전부터 들어왔을 거예요. 내가 이 사람을 의지하고 살할 수 있을까? 어, 사실은 이별은 그 전에 어, 많이도 들어왔다. 이 궁합이면, 어, 이 사주면 궁합으로 봤을 때는. 근데 자식 때문에 참는다. 근데 이 남자가 마흔네 살 때 삼 년이죠? 마흔네 살이면 삼 년 후죠. 그러니까 이십오, 이십칠 년도 정도 될 거야. 마흔네 살 되는 해 때 고비가 한번 와요.
강하게 좀.
음. 서로 간에 부부간에 고비가 한 번이 온다. 그때 잘 넘겨라. 하여튼 삼, 사 년에 고비가 한 번 온다. 그때는 이별수가 세게 치고 들어온다. 음, 그래서 서로 간에 뭔가 좀 떨어질 일이 생기다던가 서로 간에 시끄럽다던가 이런 게 조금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부부간의 이별이 아니면은 집안에 누군가가 우환이 있어서 시끄러운 소리가 난다든지 그런 운기다.
그래서 부부 궁합으로 봤을 때는 많이 부딪히는 궁합인 것 같아요. 뭔가 어, 금이 나도 금이 나야 되고, 뭔가 화목하려고 하다가도 시끄러워지고, 왜 그런 거 있잖아. 뭔가 큰 일을 두고, 무슨 큰 일이 있으면 꼭 큰 일을 두고 꼭 시끄러워지는 집안? 음, 그런 궁합의 사주다. 누구지? 잘 지내요? 둘이?
뭐 이제 부부의 속사정은 알 수가 없어서 모르실 거예요, 이분은.
음.
이 정대세 명서현 부부라고 정대세 축구 선수 있습니다.
누구요? 정대세? 어...
예. 이제 일본 출생이고 이제 아버지가 한국인이세요. 예.
아...
이제 북한에서 축구 국가대표로 또 이제 활동.
북한에서?
예.
북한에서 할 수가 있... 아, 나 누군지 알 것 같다.
예.
조금 원숭이상 닮은 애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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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만, 아, 누군지, 아,
예전에 방송 활동 엄청 많이 했었어요.
아, 그래요?
예.
음. 둘이 잘 진, 아, 모른다고, 그거는.
예.
근데, 음, 많이 부딪히는 시기예요. 부딪히는 사주. 근데 이분들이 왜?
어, 지금 어떤 그 가상이혼을 체험을 하는 이 프로그램에 나와가지고
음. 가상이혼은 또 뭐야. 진짜.
이제 간접적으로 한번 체험을 해보는 거죠. 이혼이라는 것을.
그런 거 왜 쓸데없이. 근데 그거에, 난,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잘 살고 있는데 나오지 않겠죠.
가상이혼이라는 프로그램이라. 어쩌, 어, 어, 어떻게 보면은요, 그게 그 사람들한테 좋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요.
내가 너무 답답하니까 내가 잠깐 떨어져서 살아도, 아, 이 사람의 소중함을 느낄 수도 있어.
위험하죠. 그죠.
근데 한편으로 또 보면 너무 답답해서 떨어졌으니까 너무 행복한 거야. 왜? 너무 힘들다 보는데 떨어졌는데 너무 행복한 거야. 어, 이것도 나쁘지 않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 그 프로그램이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가상이혼이라는 그 자체 프로그램이 나 한번 봐봐야 되겠다.
네.
하여튼 그럴 수가 있을 것 같아. 그래서 꼭 좋다고는 말할 수 없지 않을까.
이게 양날의 칼인 것 같습니다.
음. 근데 가상이혼이라는 자체에 나왔을 땐 서로 간에 많이 부딪히니까 나오지 않았을까? 힘드니까 떨어져 있고 싶으니까 좀 아닌가? 잘 살고 있나? 모르겠어.
잘 살고 있는데 나오지 않겠죠, 선생님. 이거 뭐
뭐지? 몰라. 나는 이 그거를 프로그램 본 적이 없고 이분들을 잘 모르지만 아무튼 부부 궁합으로 봤을 때는 조금 많이 부딪히는, 그리고 자석으로 따지면 N극과 N극, 뭔가 다가가려면 한 명이 도망가고, 그래서 좀 많이 서로 간에 욱했을 때에는 서로 간에 비수꽂는 상처가 되는 말을 많이 하지 않았나. 어, 그래서 이별을 그전부터 살아야 돼 말아야 되나 그런 생각도 많이 들어오고, 그렇지만 자식 때문에 참고 살지 않았나, 여자를 보면 그렇게 저는 생각이 듭니다.
좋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끝났어요?
예.
네, 감사합니다.